안녕하세요. 무선모의 알씨라이프입니다. 저 서밋입니다. 출고되긴 때, 자, body pin, 자, 꽂아가지고 이제 출고될 거고요. 안쪽 쫙 보시면은 앞쪽부터 쫙 시원하게 펜더 돌아가죠? 자, 잠깐 끌게요. 끄는 이유는 뭐냐면요. 자, 보시면 여기 그 공구가 있어요. 공구가 어떤 거냐면 재고번호가 티티지 이 슬래시 레보예요. 자, 이게 뭐냐면 여기다가 여러분 손 하면 힘들잖아요. 이 공구가 딱 집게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거 돌리고 내리고 할 수 있게끔 됐어요. 굉장히 편해요, 이거요. 딱 돌리고 내리고. 지금 얘가 위로 올라왔을 때는 쇼크이 너무 낮아가지고 우리님께서 아마 차가 너무 처질 거예요. 그렇지만은, 예. 그렇지만 얘를 쇼크를 딱 한 다음부터는 내리면 올라가고 올리면 좋죠. 이거 올라가죠. 이렇게 쭉 올라가잖아요. 쇼크를 한 세 바퀴나 네 바퀴, 많으면 다섯 바퀴까지 해놓고 하면요. 차를, 자, body 씌우면 내리면 올라가고 올리면 내려갑니다. 이렇게 보시면 내리면 올라가고 올리면 조금 내려가요. 이렇게 내려가죠. 이런 공구가 알씨에스엔 특히 요 서밋에는 꼭 필요한 거니까요. 공구 한번 구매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티티지 이 슬래시 레보입니다. 오케이. 차는, 차는 서밋입니다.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서밋. 오케이. 일 분 영상이었습니다. Yes.